오늘은 시편 67편과 68편을 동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시편 67편 오늘은 시편 67편과 68편을 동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시편 67편 하나님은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사 복을 주시고 그의 얼굴빛을 우리에게 비추사 셀라 주의 도를 땅 위에 주의 구원을 모든 나라에게 알리소서 하나님이여 민족들이 주를 찬송하게 하시며 모든 민족들이 주를 찬송하게 하소서 온 백성은 기쁘고 즐겁게 노래할지니 주는 민족들을 공평히 심판하시며 땅 위의 나라들을 다스리실 것임이니다 셀라 하나님이여 민족들이 주를 찬송하게 하시며 모든 민족으로 주를 찬송하게 하소서 땅이 그의 소산을 내어 주었으니 하나님 곧 우리 하나님이 우리에게 복을 주시리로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복을 주시리니 땅의 모든 끝이 하나님을 경애하리로다 시편 육십편 하나님이 일어나시니 온수들은 흩어지며 주를 미워하는 자들은 주 앞에서 도망하리다 연기가 불려 가듯이 그들을 몰아내소서. 불 앞에서 미리 누군가치 악인이 하나님 앞에서 망하게 하소서. 의인은 기뻐하여 하나님 앞에서 뛰놀며 기뻐하고 즐거워할지어다. 하나님께 노래하며 그의 이름을 찬양하라. 하늘을 타고 광해에 행하시던 이를 위하여 대로를 수축하라. 그의 이름은 여호와이시니 그의 앞에서 뛰놀지어다. 그의 거룩한 소소에 계신 하나님은 고아의 아버지시며 가부의 재판장이시라. 하나님이 고독한 자들은

꿈피발 때에 주께서 그것을 견고하게 하셨고 주의 해중을 그 가운데에 살게 하셨나이다 하나님이여 주께서 가난한 자를 이하여 주의 은택을 준비하셨나이다 주께서 말씀을 주시니 소식을 공포하는 여자들은 큰 무리라 여러 군대의 왕들이 도망하고 도망하니 집에 있던 여자들도 탈취물을 나누다. 도 너희가 양무리에 누울 때에는 그 날개를 은으로 입히고 그 깃을 한금으로 입힌 비둘기 같도다. 전능하신 이가 왕들을 그 중에서 흩으실 때에는 살몬의 눈이 날림 같도다. 바산의 산은 하나님의 산이며 바산의 산은 높은 산이로다. 너희 높은 산들아 어찌하여 하나님이 계시려 하는 산을 시기하 하여 보느냐 진실로 여호와께서 이 산에 영원히 계시리로다 하나님의 병건은천천히요 만만이라 주께서 그 중에 계심이 시내산 송소에 계심 같도다 주께서 높은 곳으로 오르시며 사로잡은 자들을 지하시고 선물들을 사람들에게 받으시며 반역자로부터도 받으시니 여호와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 계시기 때문이로다 날마다 우리 짐을 지시는 주곧 우리의 구원이신 하나님을 찬송하 하나님은 우리에게 구원의 하나님이시라. 사망에서 벗어남은 주 여호와로 말미암거니와, 그의 온수들은 머리, 곧재를 짓고 다니는 자의 정수리는 하나님이 쳐서 깨뜨리시리로다. 주께서 말씀하시기를, 내가 그들을 파산에서 돌아오게 하며, 바다 깊은 곳에서 도로 나오게 하고, 내가 그들을 심히 치고, 그들의 피에 내 발을 잠그게 하며, 내 집에 개의 혀로 내 온수들에게서. 제 분깃을 얻게 하리라 하시도다. 하나님이여 그들이 주께서 행차하심을 보았으니 곧 나의 하나님, 나의 왕이 송소로 행차하시는 것이라. 소고치는 처녀들 중에서 노래 부르는 자들은 앞서고 악기를 연주하는 자들은 뒤따르나이다. 이스라엘의 근원에서 나온 너희여 대중의 하나님 곧 주를 송축할지어다. 거기에는 그들을 주관하는 작은 베냐민과 유다의 고관과 그들의 무리와 스불론의 고관과 납달리의 고관이 있도다. 내 네, 하나님이 너의 힘을 명령하셨도다. 하나님이여 우리를 위하여 행하신 것을 견고하게 하소서. 예루살렘에 있는 주의 전을 위하여 왕들이 주께 애물을 드리리이다. 갈바테 들짐승과 수소의 무리와 만민의 송아지를 꾸짖으시고 은 조각을 발 아래에 발부소서 그가 전쟁을 즐기는 백성을 흩으셨도다. 고관들은 애굽에서 나오고 구스인은 하나님을 향하여 그 손을 신속히 들리로다 땅의 왕국들아 하나님께 노래하고 주를 찬송할지어다 셀라 적 하늘들의 하늘을 신 자에게 찬송하라 주께서 그 소리를 내시니 웅장한 소리로다 너희는 하나님께 능력을 돌릴지어다 그의 이 이스라엘 에 있고 그의 능력이 구름 속에 있도다 하나님이여 을 송소에서 나타내시나이다 이스라엘의 하나님은 그의 백성에게 힘과 능력을 주시나니 하나님을 찬송할지, 어다.